단체 점사잖아요.
네. 어떻게 보셨어요, 이 그룹?
그쵸? 저는 가람님, 제이님이 예, 두 분이 갈 때까지 갔어.
음. 네. 여기.
그쵸?
맞습니다.
제일 절실해 누가 봐도. 그쵸? 네. 찬바람 불면 올 시월, 십일월 보여요. 그쯤 돼서 유튜브 방송이나 아니면은 정규 방송이라도 쇼프로 같은 데 가셔서 실수를 하실 것 같아요.
아, 뭔가 새로 하는 거에 대해서 실수가 있을 수 있겠다.
그렇죠. 근데 실수가 있을 거야. 근데 그 실수가 계기로 빵 터질 것 같아.
좋은 의미의
그러면
좋은 거지.
실수.
이거겠네요.
그러겠지. 근데 아니 그런데 본인들이 생각하실 때 일부터 백까지 있으면 지금 제일 잘 나가시는 분들이 백이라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생각하세요?
사실 백도 안 바라고요.
어, 예. 내가 보이는 숫자가 있어서 그래.
그냥 한 오, 육, 예, 육, 육십,
백을 안 바란다요. 백을 안 바란다뇨?
오, 육, 어, 육, 칠십.
칠십, 예. 예.
나도 그게 보였거든요.
예.
육십이라고 말하면 서운할 것 같아서 칠십부터 말할까 봐 칠십부터 말하려고 그랬거든.
맞, 맞습니다. 정확합니다. 예. 마, 맞습니다. 처음에 그거였는데.
<laughs> 그 실수로 인해서 육십에서 칠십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음악도 음악이지만은 재미로다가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. 이분 위주로다가.
저, 저요?
예, 예.
제이님.
네.
근데 옆에서 그거를 다 시켜 막 여기서. 어, 그것도 <laughs>
실수로 옷이 터지나 보다.
실수로 옷이 터지나?
그것도 그거지만은 이 리더가 가람님께서 야 이렇게 좀 해봐 저렇게 좀 해봐 방향을 많이 잡아줄 것 같아요.
네. 아, 서포트, 네네네.
예. 자기는 나서지 않겠지만 앞에서 분명히 본인의 리더를 그런 쪽으로 다 방향을 틀어주셔서 그쯤 돼서 어느 정도 많이 상승이 되실 것 같아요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은 얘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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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실수 적어놔 주세요.
무슨 실수인지 모르겠지만. 네.